99% FL 등급은 IF 등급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의 정석 이동호입니다. 들어는 봤는데 본 적이 없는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flawless, 칼라 D, cutting excellent 하면 한마디로 말해서 아, 이보다 더 좋은 다이아몬드는 없어 하는 완전히 색이 없는 무결점에 무척 빛이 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다 원하는 거죠. 가장 퍼펙트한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정도는 내가 다이아몬드를 정말 좋아한다면 하나 정도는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다이아몬드입니다. 근데 뭐 여기서 드린 팁이라고 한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가격이 낮은 나라가 우리나라인 건 혹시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의외로 그 다이아몬드 채굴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한때 G칼라의 VVS1인 우신 다이아몬드를 많이 샀었던 나라여서 재감을 했을 때 FL 등급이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그래서 한국은 리펀하는 시세는 낮은데 많은 분들이 사지는 못하는 고가이기도 하고 해서 국내의 가격 형성과 해외의 가격 형성을 봤을 때 가격이 해외가 더 비쌉니다. 원산지는 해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하나 정도는 이제 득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D칼라의 IFL 등급에 대해서 한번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Flawless라고 하는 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무결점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 있죠. 근데 flawless 등급이 두 개로 나눠집니다. 조금 더 높은 flawless와 internal flawless, 이렇게 두 등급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한국말로 했을 때 정말 무결점과 internal이니까 내부 무결점이라고 하는 등급으로 나누게 되면 이제 거꾸로 유추할 수 있겠죠? 그럼 외부 무결점이 아니네 라고 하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IF 등급은 외부의 결점이 살짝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또한 결점이라고 하기 애매한 거긴 한 것이, 보통 SI급이나 VS급의 다이아몬드를 감정하러 갔을 때 외부에 폴리시가 잘 안 돼 있으면 폴리시를 해오라고 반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왜 IF는 등급이 나올까요? 사실 거의 VVS급이나 VS급 혹은 SI급으로 감정을 의뢰했으면 그냥 넘어갈 정도의 폴리시 상태만 살짝 보는 겁니다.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의 IF 등급을 얘기한다면 중량 손실 없이 외부의 하자를 제거할 수 있는 상태의 결정. 그래서 보통 코멘트에 어떻게 써 있냐면 영어입니다. <laughs> 영어로 써 있죠.
영어로 써있죠. Minor details of polish are not shown 해가지고 미세한 폴리시 상태의 흠결이 있으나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코멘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없애면 되지 않을까요? 물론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없앤다는 것 자체도 다이아몬드의 폴리시는 우리가 유리를 닦으려고 윈덱스로 해서 천으로 문지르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알갱이의 다이아몬드 가루가 섞여 있는 액체로 사실은 살짝 밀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 폴리시도 사실은 중량을 없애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극미량이긴 합니다. 0.000 몇 캐럿이 줄거나 하기 때문에 표시를 거의 안 하다시피 할 정도가 폴리시인데, 그래도 그것도 싫어하는 거죠. 그러니 약간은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돋보기로 봤을 때 약간 좀 열받은 느낌이거든요. 약간 폴리시가 됐는데 약간 좀 열상흔이 좀 남은 듯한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저건 닦으면 없어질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아주 미세한 흠결이거든요. 어쨌든 왜 그렇겠습니까? 완전 무결한 다이아몬드이기 때문에 좀 더 디테일하게 봅니다. 그죠? 폴리시에 약간의 흠결이 있다라고 하는 게 IF 등급인데, 그러면 IF 등급은 존재하지 않아야 되네요 라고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 정도면 한 등급 높이기 위해서 중량도 손실이 거의 안 된다는데 폴리시 해야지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약간 시지프스 같은 느낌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 시지프스 아시죠? 이렇게 공굴려 올려놓으면 다시 떨어지고 공굴려 올려놓으면 다시 떨어지는 것처럼 FL 등급의 다이아몬드를 만약에 반지나 목걸이 혹은 귀걸이 같은 액세서리로 발을 플래티늄이나 금 혹은 은으로도 하려나? 하여튼 금속으로 물리고 그걸 풀면 100%, 거의 100%, 99%라고 해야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99% FL 등급은 IF 등급이 됩니다. 보통 알을 물렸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VVS 등급인데 VVS2 등급으로 떨어지지 않거든요. FL 등급만 유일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보는 겁니다. 그만큼 아주 뭐라 그럴까요? 좀 프리미엄급 내포물 등급이기 때문에 그 미세한 것까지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 샵에서 가면 그냥 FL 등급과 IF 등급은 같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종종 있긴 한데, 만약에 정말 나는 다이아몬드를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갖고 심신의 기쁨을 이룰 수 있어. 그래서 난 반지를 안 만들고 들고 다닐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FL 등급을 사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소중히 소중히 손으로, 절대 폴리시가 상하지 않는 손으로 들고 다니시면 FL 등급을 사셔도 되고요. 하지만 나는 FL 등급을 굳이 사서 IF 등급이 될 것을 알면서도 굳이 FL 등급을 사서 반지를 만든다? 어쨌든 그런 연유로 FL 등급과 IF 등급이 되어 있고, 라파포트에 보시면 FL 등급과 IF 등급은 가격이 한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단지 가격을 나눌 정도의 등급 체계가 아닌 단순 폴리시 하는 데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한 부분만 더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의미 없다. 우리 딜러들 간의 거래도 비슷하고요. 한국에서도 종종 보입니다. 보통 IF가 많고요. FL은 거의 희귀한 편입니다. 제가 뭐 작은 팁이지만 안내를 드렸고요. 그 밑에 VVS1과 VVS2의 등급의 차이에 대한 내용, VS1과 VS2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도 한번 좋고 나쁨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드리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